안녕하세요. 기은니은 그리고 입니다.
학원
네, 저희는 이제 스탠소프에 온 지 어연 한 달이 넘었고요.
오 주차.
네, 벌써 그렇게나 됐네요.
오늘 몇 요일이야?
오늘 어제 집세했으니까 오늘 금요일. 그리하여 저희는 또 데이오프를 받았다는 사실! 십이월쯤에 딸기가 터질 거래요. 그래서 그 전에 얼마 없을 여유를 지금 미리 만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또 이제 냉장고가 비어있는 걸 못 참는 병에 걸려있어서 고기를, 네, 오늘 슈테크, 슈테크 먹을 겁니다.
시테크. 시테크.
슈테크, 스테이크 먹을 거고요. 저희의 풍요로운 부재료들.
야, 이것도 거의 다 먹었다, 야.
어? 아니, 반 남았네, 반이나.
반이 아니라 바닥 보여, 밑에.
아니. 아. 아, 여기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한번 홈투어나 해볼까요? 저희 집 홈투어 한번 가볼게요. 저희 집 입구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들어오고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제 냉장고, 아니 냉장고란다. 세탁기가 있고요. 신발장. 그리고 오른쪽에 가면 여기 저희 부엌입니다. 그래서 이 냉장고를 지금 다섯 명이서 함께 쓰고 있어요. 근데 저희 냉동실이 참 약간 무섭거든요. 여기 아래 칸이 <laughs> 저희 칸인데 참 고기와 여러 식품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갈 때 물을 시원하게 먹어야 돼서 얼음물로 항상 항시 얼려놓고 있고요. 수돗물 그냥 먹으면 비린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필터 정수기를 이렇게 쓰고 있고요.
전에는 안 그랬는데.
네. 그리고 여기 한 칸밖에 안 남았네. 이제 사야겠네. 그리고 이제 오니가 우리 쿨쿨 재워놓은 우리 고, 고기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식탁. 여기 풍경 예쁘지 않나요? 앞에 여기 나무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저쪽에는 제가 오늘 정성껏 널어놓은 빨래가 또 지금 평화롭게 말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조리 공간은 이렇고요. 음식 이제 보관해놓는 그런 양념통 이런 것들. 저희 양념이 이렇게 많아요. 참 잘해먹죠. 그리고 여기 이제 양파, 감자, 뭐 시리얼, 잼 이런 거랑 여기는 인스턴트. 그리고 이 탄수, 아 뭐냐, 탄산음료가 참 좋더라고요. 여기 거실입니다. 여기는 거의 안 나와요. 여기는 소파도 없고 해서 거실은 그냥 죽은 공간이고요. 여기 겨울 되면 난로를 뗀다는데 이제 여름이네요. 나가면 여기가, 네, 다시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고요. 여기 화장실입니다. 샤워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 방은 넘어서 요쪽이랑 요쪽에 이제 방 양쪽이 있는데 저희 방만 보여드릴게요. 저희 방이 제일 넓어요. 그래도 여기, 그리고 여기가 제 침대, 여기가 오니 침대. 그래서 여기는 케이마트에서 십 불 주고 산 캠핑용 테이블인데 되게 부러워들해요, 다들. 이, 이거 정말 가볍고 좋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제 호주 모든 일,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일기. 옷, 옷이랑 빨래 널어놓고 뭐 이렇습니다. 과자.
저희가 맨날 도시락을 싸야 한다 했잖아요. 도시락을 편리하게 싸는 법을 저희가 최근 아니고 여기 와서 깨달은 게 비빔밥이 참 쉽더라고요. 나물 말고 이렇게 샐러드용 야채랑 계란 후라이 해서 비빔밥 만들면 뚝딱이더라고요. 이 영상을 지켜보고 있는 워홀러분이 계신다면 비빔밥이 도시락 메뉴로 괜찮다라는 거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아, 그리고 저희 옆집에 진짜 귀여운 강아지가 있거든요. 이름이 타카인데 우리 타카 영상 지금 제 목소리 밑으로 나가고 있을 겁니다. 타카, 타카, 카, 타카, come on, come on. 타카. <laughs> 아, 뭐야.
봐봐.
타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혹시 중성이 되었니?
왜? 너 설마 나 누나라고 못 부르는 거야 이제?
타카. <laughs> 그 처음 봤을 때부터 낯도 안 가리고 엄청 귀여워요. 그래서 출퇴근길마다 저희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
카카 주인이 잘생겼어.
어, 티엠아이 타카 주인이 되게 잘생겼다는데 전 못 봤어 아직.
밥이 왜 이렇게 맛있지?
와, 미쳤다.
맘에 안 들어.
그래? 난 좋아.
정말 윤덕찬 때문에 나 미쳐서 죽겠다.
<laughs> 윤덕찬 때문에 단단히 화가 난 온이었습니다. 저 화가 단단히 났는데 동백이 끝났다니까 갑자기 보고 싶네.
너 동백이 틀어놔라, 야.
네! 자막 깔고 봐도 되니?
욕은 하지 말고요. 논의를 합시다, 엄마.
내가 너 유복자로 낳아서 진짜 피똥 싸면서 키운 거.
누님, 플레이팅 뭐야?
이게요?
대박이다.
네? 그 갑자기 무슨...
맛있겠다.
아니, 사모님 혹시 그...
<laughs> 와, 대박.
사모님 제가 사장님이 아, 사장님이 전에
역시 고기는 온이가 구워야 되는 것도.
응.
뵀을 때도 아무 말씀이... 정확히 파악하겠죠?
이 휴무일에 스테이크 써는 여유가 아주 짜증나 진짜. 이게 양손에 국물을 또 묻어야 되거든요. 어머, 흘렸어. <laughs>
내가 그걸 지키려고 얼마나 힘들게 구웠는지 알아? 이미 싸고 있는데 나는 귀찮아서 누워있어. 먹었어, 치즈 닭갈비. 아빠는 뭐 먹었어, 저녁?
한번 해볼까?
한 해보자. 박원 현재 상황. 쌈노답에 빠져있다. 네, 안녕하세요. 기은니은입니다.
써니 언니가 엄청 따라해.
기은니은입니다.
람지.
네. <laughs> 저희 사실 그만두기로 했어요. 바로 이 집에서 사는 걸 그만두기로 했어요.
쓰레기 새끼. 근데 우리만 재밌는 거 아니야?
어머, 어머.
왜 왜?
여기만 진짜 더럽다. 새집 가면 빨래부터 시작해야겠다. 짐 풀면. 빨래 돌려놓고 풀. 아. 뭐야? <laughs> 러시안 룰렛 추는 박원.
그러니까 진짜 입는 옷이 너무 정해져 있어.
뭔 티셔츠를 이리 많이 가져왔는지. 여러분, 제 준비물 영상에서 농장에서 일 많이 할 것 같다고 티셔츠 열 장 준비했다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뭘 샀지?
작업복을 샀지요? 촬영.
십 불.
음, 그냥 이런 <laughs> 작업복 와서 사세요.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내일 처음으로 여기 와서 약간 인싸처럼 놀 예정이거든요. <laughs> 맨날 둘이서 방에 처박혀서 넷플릭스만 보다가 <laughs> 처음으로 뭔가 사람들과의 접촉이 있을 예정입니다.
기회라 해! 이러고
여기 있는 집이 타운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요.
걸어서.
그러니까요. 장을 보러 가려면 걸어서 삼십 분인데 차로는 오 분이죠. 고기와 여러 식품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사갈 집은 걸어서 십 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그런 집이고요. 여기보다 솔직히 컨디션이 썩 좋은 건 아닌데 그냥 아는 언니들이 있고 여자들만 사는 집이라고 해서 앞으로 여기서 한 두 달 정도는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내기에 더 편한 집에 좀 더 머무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보다 훨씬 싸니까 그래서 갑니다. 별 찍을 거 없다. 여러분 내일 봐요.
첫날하고 후기 영상 삼 분짜리 있거든.
안녕하세요. 기은니은입니다. 저희 집에 같이 사는 누님들이에요.
찍은 거 알아요?
네, 저희 안녕.
아, 진짜요?
지금 저희는 어디로 가고 있으면요, 월빅이라는 곳으로 좀 시내 같은 데로 처음으로 놀러 가고 있어요.
올렸어요?
그래서 맨날 농장 가는 고속도로 타다가 지금 약간 폐허긴 한데 거기서 우린 드디어 <laughs> 겨울왕국 투를 보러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은이가 구독자 천 명 넘, 넘은 거예요, 벌써.
자막이 없이 보는 거라서 약간 걱정되는데 자그마한 영화관이어가지고 어떨지 좀 궁금해요.
네, 해야 돼.
해외에서
핫, 핫, 사마!
오늘도 이 흥을 주체할 수 없는 우리 오니까지 제가 뭘 오기 전에 상상했던? 바랬던 그런 길을 지금 가고 있어요. 끝없이 펼쳐진.
아,
우와. 와, 우리가 수속을 벗어나다니.
아, 여기가 외국이다.
진짜. 진짜 나 여기가 외국이다. 와, 지금 영상 예죠. 와, 아프리카 감성.
너 어떡하냐, 진짜. 약간 치악산 사과 농도, 농도 최고.
응.
너 약간 그러잖아. 라이언킹에서 그 심바 괴롭히는 삼촌 사는데.
아.
헉, 또 캥거루 시체 있어.
어머.
어, 저기 또 있다. 캥거루 시체 대박.
어디? Oh my god.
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어머, 어머, 방금. 여기 캥거루 진짜 많아서 가는 길에 캥거루 시체가 진짜 많아요.
야, 성웅아, 너도 캥거루 타본 적 있어? 다행이다.
앞에, 앞에 그냥 갑자기 지나간 적은 있어요.
어, 어떡해.
헐.
무서워서 브레이크 안 밟아?
맞아.
아니, 그럴 정신이 없어요.
야, 근데 핸들 안 꺾으면 다행이지.
지티에이. 맞아, 맞아.
왜?
위에서 네 얘기를 잡게 해. 차. 어이가 없어. 구름 미쳤다.
이백 미터 후
<laughs> 진짜. 진짜 예쁘다. 여기 약간 아파트 느낌인.
어디 어디? 기나 나 가끔
우와. 와, 여기 집도 예쁘다. 어, 이 집 귀엽다.
도토리
헉, 너무 귀, 귀, 귀엽다, 동네가.
어, 비더블유도 있네.
우와.
콜스도, 콜스도 있고.
진짜 예뻐.
와, 콜스 개오랜만에 봐.
와.
난 눈물 난다.
우와.
두 달 만에 봐요.
진짜.
하진이 진짜 곧 무너질 것 같아.
시네마.
아, 이름이 바뀌었나 봐.
우와.
거긴 트윈 시네마 써져 있었던 거.
귀여워.
십일 불, 십일 불.
오, 싸다. 진짜 덥다. 오호.
가족분이야?
오호.
아, 미쳤다.
<laughs> 여섯 시.
어디서 오늘, 오늘 프라이데이지.
음.
십구, 십, 십삼 일, 어, 여섯 시 반 거.
우와. 아니, 나왔어. 육십 불. 오케이.
아, 나 이백 불 있는데.
우와.
나도.
너무 단촐해. 아, 설렌다. 바삭바삭한 치킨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먹어야 된다고.
치느님 맨날 삶고 굽고 지지기만 했지 <laughs> 튀긴 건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모자도 크리스마스 모자를 쓰셨어.
아니, 실신한데?
무빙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맞아, 이거 무빙 봐봐, 언니 봐봐. 나도 개쩔어, 이거.
우와.
화각이 진짜 넓어.
어.
뮤비 같지?
어.
어차피 들어가서 그림이랑 다 까먹을걸요?
이거 뭐야?
아, 이거 그레이비 소스 아니야?
그레이비 소스야. 먹어보고 싶었어.
미친.
하여튼 되게 맛있는.
이거 뭐였지? 고기 육수에다가 감자 mashed potato 넣은 그런 약간 느끼한 거.
코울슬로를 개보겠습니다.
와. 너겟.
어, 이게 여덟 명분이야? 숟가락이 여덟 개나 들어있네.
<laughs> 어리둥절.
아홉 개 들어있는데? 이거 아홉, 구 인분인가 봐. 볼게요.
음.
손으로 먹.
나 너겟 나부랭이부터 해볼게.
진짜 얘는 우리한테 배워야 된다니까.
음.
음, 맛있다. 마트에 다녀오셨어요.
오늘 벌써 세 번째 드림.
하루에 열 번을 해서 맛있다.
음.
마트로 나 만족스러워.
음. 좋아했어요. 경험이를 엄청 좋아했어요.
아, 우리 진짜로 좋아했잖아요.
닭가슴살이야?
저 지금 처음부터 닭가슴살 걸렸잖아요.
유연아, 콜라보.
응.
음.
어.
생각 추워도 없는데 일단 우유랑 deposit을 안 줘가지고.
근데 왜 농장
여러분, 포크를 공수해왔습니다.
천재세요? 너게 다 먹었는데. 그레이브 소스 진짜 맛이 왜 이래? 원래 이런 거야? 가공된 플라스틱 맛이 난다니까?
뭔가 짜지도 않고 시지도 않고 뭔가 애매한.
한 이 주 걸릴 것 같다는데 필드는 다시 올라오는데.
이 주면 아주 아주 큰
이 주면 오래
지금 우박 때문에 난리예요. 조기 퇴근해야 됩니다. 무서워. 집에 어떻게 가? 너 딸기 어떡해.
앞에 안 보이잖아.
잠깐만요. 조심해서 천천히 가요.
일곱 시 삼십칠 분에 picking이 끝났고,
어? 어.
다른 팀도 아까 아까 끝났고, 딱 하우스 딸기 말고는 그냥 다 망했대.
응.
근데 내가 봤을 때 지금 가봤자 우리 할 수 있는 건 그거다.
Rubbish 골라내기?
rubbish 버리는 거.
이번 딸기 시즌 그냥 조진 것 같대.
진심? 딸기 얘기는 그만하자.
아, 우울하다.
<laughs> 술 먹으면서 딸기 얘기하고 싶진 않아.
분위기 다운된다.
근데 진짜 자존심 상하는 건 하이드로 딸기 아직도 맛있어.
음, 맛있어.
맞아. 그래서 하다 좀 먹었어.
나 먹는 거 멈출 수 없다고.
그러니까 난 먹기라도 해야 돼. 맞아.
진짜 호주 딸기 맛없다고만 들었는데 여기 와서 편견이 깨졌어.
근데 카불초는, 카불초는 진짜 개맛없었어.
하이드로 좋은 맛. 음.
한 번도 먹은 적 없어.
아닌데요?
목 말라서 먹은 적은 있는데 맛있어서 먹은 적 단 한, 먹을 생각도 안 나.
음, 음, 음.
안 맞지 않나?
They're doing stop, look, listen and think, and it's so humbling to know, oh, I've actually made a difference today.
There's a lot of people struggling out here and they are not putting their hand up.
자리도 꽤나 넓습니다.
He literally